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10월 9일 금요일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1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11장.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다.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내가 다시.
고린도전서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은. 고린도후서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서도 골로새서도 디모데전서도 디모데후서도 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울은 거의 모든 편지에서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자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예수의 사도가 된 것은 부르심에 의해 시작된 것임을 분명하게 밝힌 것입니다. 이처럼 사명은 인간의 동의, 인간의 어떤 자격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바울은 자신의 사명을 누군가에게 설명하거나 설득하거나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사도직에 대한 의심이 도를 넘어선 모양입니다. 앞선 본문에서 바울은 자기를 자랑하는 자들에 대해서 어리석은 자라고 비판하였는데 이제는 자신의 사도직을 변호하기 위해 자기 자랑을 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 일이 어리석은 줄 알면서도 어리석은 일을 행해야 되는 상황에 맞닥뜨린 거죠. 그만큼 절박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더 이상의 오해를 만들지 않기 위해 어리석은 일을 행하기로 결정합니다. 바울의 입장에서는 참 슬펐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울은 자신을 중매쟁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중매쟁이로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예수의 정결한 신부로 준비시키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있고 열심을 다하고 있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중간에 엉뚱한 거짓 사도들이 들어와서 그 신부를 가로채려 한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처한 상황이 하와가 뱀에 미혹된 것과 같이 아주 두렵다, 그렇게 될까봐 아주 두렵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 두려움은 실체가 없는 두려움이 아니라 정말로 실체가 있는 두려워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4절 말씀을 보십시오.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실제로 고린도 교회는 거짓 사도들의 거짓 교훈을 너무나 쉽게 용납하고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바울도 더 이상은 두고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바울이 변호를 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이 공격받은 내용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먼저는 바울의 외모에 대한 공격이었습니다. 5절 말씀을 보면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지극히 크다라는 사도들은 당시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거짓 교사들을 말합니다. 이들에겐 화려한 언변과 외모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외모라든지 바울의 언변을 집요하게 공격했던 모양입니다. 이에 바울은 자신이 그들에 비해서 언변은 조금 부족할지 모르나 지식에 있어서는 결코 부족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바울은 언변에 있어서도 결코 부족한 사람이 아닙니다. 목소리가 좀 작아서 웅변력이 좀 떨어지는 정도였을 겁니다. 그런 것으로 사도의 자격을 논하고 괜히 트집을 잡은 것이죠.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자신은 사도로서의 외적인 자질이나 자격에 있어 그 어떤 자들보다 부족하지 않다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바울이 공격받은 또 다른 내용은 자비량 사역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당시의 연설가들, 뭔가를 가르치는 자들은 연설이나 강의에 대한 대가로 금전적 사례를 받았는데 바울은 고린도에서 사역하면서 한 번도 돈을 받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근데 이게 누가 이것을 문제라고 생각했겠습니까? 재미있게도 문제를 삼으면 문제가 됩니다. 거짓 사도들은 바울이 돈을 받지 않은 이유는 사도로서의 자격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성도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려 했던 바울의 선한 의도를 사도의 자격 문제로 틀어버린 겁니다. 이에 바울은 자신이 그렇게 했던 것은 복음을 위한 것이었지, 고린도 교회를 위한 것이었지 다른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변호합니다. 이렇게 변호를 마친 바울은 거짓 사도들의 정체를 고발하기 시작합니다. 12절 13절 말씀을 보십시오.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바울은 예전처럼 복음 앞에 온전히 중심을 잡아 계속해서 그 복음 전하는 사역을 감당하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또 자신을 비방하는 자들에 대해 정체를 밝히는데 거짓 사도이며 속이는 일꾼이다 라고 단호하게 고발합니다. 이들은 부름받은 사도가 아니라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마치 마귀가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접근하듯이 자신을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여 교회 안으로 들어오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광명한 천사의 모습으로 가장하여 접근하는 사탄과 마찬가지인 존재들, 사탄의 하수인이었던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거짓 사도의 가르침을 용납했습니다. 알맹이가 아닌 겉모습을 강조하는 그런 가르침을, 문제가 아닌 것을 문제로 삼는 가르침을 용납했습니다. 복음을 바로 알지 못하고 복음을 바로 행하지 않으면 이처럼 거짓 복음도 용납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타산지석으로 삼아 거짓 가르침을 조심해야 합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는 가르침에 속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아무리 감동적으로 탁월하게 무언가를 전한다 할지라도 그 내용이 거짓 복음이라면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분별하기 위해선 사도들의 가르침, 즉 말씀에 밝히 깨어 있어야 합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말미암아 거의 모든 교회가 유튜브와 같은 영상 플랫폼을 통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굉장한 양의 설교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좋은 설교도 많지만 걸러야 할 것도 굉장히 많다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전하는 기술이나 언변, 외모는 조금 볼품이 없을지라도 전해지는 내용에 주의를 기울여 복음의 진실을 듣는 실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이 힘은 말씀을 읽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말씀 읽고 계시지요? 오늘 말씀 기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으로 삼는 대학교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건강한 교회는 말씀 위에 굳게 선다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대학교회가 말씀 위에 굳게 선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오늘은 조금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시간 늘 제가 기도 제목을 드리기만 했는데 오늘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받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예배가 끝나면 유튜브 댓글창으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남겨주십시오. 실시간 채팅방에 남기시면 금방 사라지니까 반드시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남겨진 기도 제목을 놓고 제가 오늘 하루 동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 좋으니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먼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에 힘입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거짓 복음을 용납하고 받아들였던 태도를 가졌었음을 봅니다. 외모를 중시하고 사람의 진심을 곡해하는 그런 거짓 복음들을 용납하고 받아들였던 그 고린도 교회의 연약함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답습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거짓 복음을 분별할 수 있는 기준, 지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우리 가운데 그 기준과 지식, 지혜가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굳게 서서 이 세상에 넘쳐나고 있는 거짓 메시지들 앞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도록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 사태로 말미암아서 쏟아져 나오는 수많은 성경 공부들과 수많은 설교들을 보게 됩니다. 그 중에는 좋은 것도 분명히 있지만 나쁜 것들, 걸러야 할 것들도 분명히 있음을 봅니다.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이 거짓 복음의 미혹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에 빠져들지 않을 수 있도록 늘 말씀 가운데 거하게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노라고 결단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말씀에 의하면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의 형제요, 자매요, 주님의 자녀이며 하나님 나라 백성이요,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 말씀에 따라 오늘 하루의 삶을 어느 곳에 거하든지 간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함으로 붙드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